잘 보세요. 준모님, 지금 현재 wise saying repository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뭐가 있어요? 메모리 repository가 있고 파일 repository가 있죠. 어쨌든 얘도 얘도 둘 다 어떤 기능이 있어야 돼요? 아카이빙 기능이, 아카이브 기능이 있어야 돼요. 아카이브는 뭐냐면은 어, 현재 등록되어 있는 네, 것들을 모아서 데이터 점 제이슨으로 만드는, 이거는 메모리든 파일이든 무조건 둘 다 돼야 돼요. 이해되시죠? 왜냐면 어 그쵸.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나중에 메모리 모드든 파일 모드든 변경해서 쓸 수 있게 해주는 건데, 뭐 메모리 모드면 아카이브가 안 되고 파일이면 아카이브가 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전사가 전사가 set 무기를 했을 때, 자, 칼일 때는 A 전사가 공격이 되는데 뭐 활일 때는 여기서 실패한다. 이게 말이 될까요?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아카이브 기능을 구현하려고 하면은 둘 다 해줘야 돼요. 둘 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볼게요. 참고로 그리고 인터페이스에도 기능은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에서도 default method라고 해서 가능해요. 그럼 여기서 뭐 해야 될까요? 음. 일단 개인적으로는 find all이라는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find all. 아 참, 이거 하기 전에 그거부터 해야죠.
이 정도면 낫겠다. 일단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인터페이스 수준에서 구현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전 디폴트 method로 구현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 네. 일단 자, 실패하는 테스트를 만들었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구현해 볼게요. 디폴트 method가 뭐냐면은 왜 우리 abstract class에서도 method 구현 가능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인터페이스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하면 될까요? find all 이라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find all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find all을 불러서 이거 어떻게 하죠? 어, 이거를 util의 json에서 to string을 해서 얘를 이렇게 바꾸고, 이게 안 되나? 아, 아, 아. 그쵸. 얘를 어떻게 고쳐줘야 돼요? Stream으로 해서 얘를 뭘로 고친다? To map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to list 됐다. 그럼 이렇게 해서 나온 제이슨을 어떻게 주면 돼요? util에 파일에 어, set을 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path에다가 얘를 아, JSON 넣어주고 return file path를 하면 되는데, 이 file path를 어디서 하냐, 어디서 구하냐? 이거는 get, 이거 뭐라고 할까요? 이거는 아카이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다 구현하겠습니다. 이것도 디폴트 넣어가지고 구현할게요. 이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return 어, 이거는 음, 이것도 app config 들어가서 get mode 플러스 db 플러스 data 점 json 이렇게 하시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find all, find all을 구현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제가 여기 이제 상위 클래스 상위 클래스에서 find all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고 해놨잖아요. 그러면은 아시다시피 이거를 구현하는 구현체가 지금 몇 개죠? 파일과 메모리죠. 그거는 여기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돼요. 클릭해 보면 나와요. 네, 여기 나오죠. 왜냐면 부모가 가진 추상 클래스 왜 구현 안 했냐고 이렇게 나와요. 컨트롤 일 눌러서 네, implement. 네, 요건 요거는 디폴트로 구현돼 있으니까 요것만 하시면 되겠죠. find all은 뭐예요? 이렇게 됐다. 잘 될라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우리 테스트 디비 안에 여기 들어있네요. 근데 여기 위치가 마음에 안 듭니다. 여기가 낫겠다. 다시 테스트 디비랑 개발 디비 삭제하시고, 자, run. 그러면 테스트 디비 안에 요 안에 이제 내가 build라는 명령을 칠 때마다 얘랑 얘랑, 즉 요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통합해서 얘가 생긴다. 데이터 점 제이슨이 잘 생겼죠? 이렇게.
일단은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blue. Blue는 뭐냐면은 저 어디서 이걸 많이 봤어요. 이거 이거 어디서도 나왔던 거죠? 파일에서도 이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table dir path 요거를 요거를 상위 클래스 수준으로 올리시죠. Public 생략 가능하고 얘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refactoring을 했고요. 잘 됩니다.